네, 정보통신기사 기출문제 보겠습니다.
좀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보시는 카페에 오시면 체계적으로 자료가 정리되어 있습니다. 네, 시작하겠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해밍 코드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기출 유형 문제가 있는데요. 처음에 이 공식을 2의 P승은 D 플러스 P 플러스 1이다 이런 게 나오는데, 이건 기출 유형을 내용을 보고 다시 한번 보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해밍 거리가 나오는데요. 짝수인 경우에는 여기 빠졌는데 2분의 D-2인 거고, 해밍 거리가 홀수인 경우에는 2분의 D-1입니다. 그래서 요거는 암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개념은 뒤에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메시지가 들어가서 이렇게 0과 1이 생성 행렬이 나와서 이제 parity 비트가 추가돼서 이 메시지에 대해서 오류라든지 그런 것들을 정정하기 위해서 우리가 해밍 코드를 사용하는 겁니다. 그래서 해밍 코드에 대해서 우리가 어디까지 정정하고 또는 어디까지 이거를 체크할 수 있는지를 하는 거고요. 그래서 해밍 코드를 사용하면은 에러를 정정해서 역채널이 이제 불필요하고, 그 대신에 parity 비트가 들어가기 때문에 잉여 비트가 추가돼서 대역폭이 낭비되는 그 부분이 있습니다. 해밍 코드에 대한 그 개념을 먼저 잡고 가야 되는데요. Parity 비트가 체크가 들어간 게 이제 해밍 코드다. 그래서 이제 데이터 사이즈랑 parity 비트랑 해서 2의 P승한 것이 D 플러스 P 플러스 1보다 크거나 같아야 된다라는 이 공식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공식을 꼭 암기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는 가정하에 정보 비트가 이렇게 나열되어 있을 때, 비트를 쭉 나열했을 때 해밍 비트가 2의 0승짜리, 2의 1승짜리, 2의 2승짜리, 2의 3승짜리에 parity 비트가 들어간다는 겁니다. 이 parity 비트를 갖고 우리가 이제 다시 계산을 해서 오류가 난 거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찾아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parity 비트랑 이제 CRC 코드랑 비교를 해봤는데요. 이런 건 이제 참조하시고, 뒤에 이제 해밍 거리가 나오는데, 해밍 거리는 얼마만큼 그게 틀려졌냐. 그래서 0011과 0101이 있는데 요 두 개 사이에 예를 들어서 0011과 0101인데 틀린 거, 그러니까 틀린 거라기보다 00 같죠. 01이 이게 틀려진 거죠. 10이 틀려진 거고 11은 같으니까 이런 경우에는 해밍 거리가 2이다 라는 거고요. 요 밑에 언급한 것처럼 A, B, C, D, E, F, G가 있고, 만약에 B, A, D, 뭐 D, E, F, G라는 이렇게 용어가 있을 때 이 앞에 세 개만 틀려지잖아요. 그래서 해밍 거리가 3이다. 그래서 우리가 얼마만큼 그 잘못되었을 때 오류 정정이 할 수 있냐. 그래서 정정과 탐지를 하기 위한 그런 기준을 잡기 위해서 해밍 거리라는 거를 사용한 겁니다. 옮기면서 이게 깨지는 것 같은데요. 그래서 해밍 거리 공식은 2분의 D-2와 2분의 D-1이 있는데 짝수일 경우 홀수일 경우에서 외우기는 어렵지 않을 거예요. 딱딱 떨어져야 되기 때문에.
문제를 풀면서 이렇게 보겠습니다. 이해하려니까 좀 어려울 수가 있는데요. 자, 보시면 해밍코드 방식에서 구성 코드가 16비트인 경우 데이터 비트와 parity 비트 수로 가장 적합한 것은, 그래서 이 공식을 꼭 외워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그 해밍코드 방식에서 구성된 총 코드 비트가 16이란 거예요. 그러면은 이 공식을 통해서 16이 나올 수 있는 parity 비트를 찾아봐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P에다가 만약에 2를 넣으면은 당연히 2가 16보다 크지 않기 때문에 이게 오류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값을 하나씩 증가해 보면은 P가 4인 경우에도 맞지가 않고 P가 5인 경우에는 2의 5승에서 32가 16 플러스 5 플러스 1보다 큰 것을 만족하므로 parity 비트가 5개의 parity 비트가 필요한 거고요. 그래서 총 데이터 비트가 16비트이기 때문에 이 중에 5개를 parity 비트를 갖고 가기 때문에 순수 데이터는 11, 그러니까 16에서 15를 뺐기 때문에 11이 순 데이터 비트가 되는 거고 그 중에 5개가 parity 비트를 사용한다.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런 식의 문제거든요, 대부분. 해밍 코드에서 총 전송 비트가 17비트일 때 해밍 비트와 순수 정보 비트 수는, 예, 똑같은 방법으로 이렇게 풀면은 16이나 17이나 똑같죠. P가 5인 경우에 32이기 때문에 이 조건식을 만족하면서 17비트가 이 안에는 parity 비트가 5비트가 들어가 있는 거고, 그래서 17에서 5를 빼면은 12비트가 정보 비트가 되고 5비트가 해밍 비트가 되는 겁니다. 다음 짝수 parity를 이용한 841 BCD 코드를 해밍 코드로 변환하면 다음 표와 같다. 예, 빈칸에 들어갈 거는, 예, 보시면은 2의 P승은 D 플러스 P 플러스 1, 예, 이 공식을 꼭 외워야 되는 거고요. 여기에 만족하는 parity 비트를 찾아보면은, 예, 당연히 이제 P가 3인 경우에 이 공식을 만족하죠. 그래서 parity 비트가 3인 것을 알 수 있고요. Parity 비트를 체크하기 위해서 1357, 2367, 4567에 짝수 parity 체크를 한다는 가정하에 parity 비트 들어가는 자리가 보신 것처럼 2의 0승 자리 첫 번째, 2의 1승 자리 두 번째, 2의 3승 자리 네 번째 이렇게 들어간 겁니다. 그래서 데이터가 요 밑에서부터 표시가 되는 거고요. 요 순서만 좀 보시면은 풀이하는 데는 어렵지 않을 것 같은데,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parity 비트를 하기 위해서 4인 경우에 짝수 parity를 하기 위해서 1357 여기 보면은 짝수 parity 하기 위해서 1, 3, 5, 7이 하면은 여기 첫 번째 자리가 우리가 모른다고 하에 x 0, 1, 0이 돼서 x 0, 1, 0을 짝수 parity 하려면은 1이 두 개이거나 서로 그 짝수로 떨어져야지 parity가 되기 때문에 x가 1이 돼서 여기서의 p1 값은 1이 되는 거고요. 자, P2 charity는 2, 3, 6, 7이거든요. 그러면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2번, 3번, 6번, 7번으로 하면은 요 2번 값을 모르기 때문에 2번 값을 y로 놓고 2번, 3번, 6번, 7번이기 때문에 여기 0번, 0번, 0번이 들어가면 y에 000이 돼서 이것을 짝수 parity로 우리가 처리를 하려면은 요 2번, 3번, 6번, 7번에 해당하는 비트를 보면은 2번을 모른다고 치고 3번이 0이고 6번이 0이고 7번이 0이기 때문에 얘를 짝수 parity 하려면은 y가 0이 돼야 돼서 p2가 0이 되는 거죠. 예, 이게 좀 잘못됐네요. 0입니다. 예, 그 다음에 P3는 4, 5, 6, 7번을 체크하기 때문에 예, 그 지금 네 번째 비트를 모르기 때문에 이걸 Z로 보고 4번, 예, 5번, 6번, 7번으로 해서 요게 짝수 parity가 되려면은 Z가 당연히 예, 1이 돼야지 짝수 parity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P3가 1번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게 들어갈 값은 1번, 0번, 1번이 되는 거고요. 같은 방식으로 5도 짝수 parity 1357, 2367, 4567을 계산하면 5인 경우에는 자, 보신 것처럼 parity 비트가 1357 해당이 되니까 1번, 3번, 5번, 7번에 해당되죠. 그래서 그 짝수 parity를 하기 위해서는 1357 해야 되기 때문에 요 첫 번째를 모른다고 치면 X로 놓고 세 번째는 0이고 다섯 번째는 1이고 일곱 번째는 1이기 때문에 x0, 1, 1이 돼서 이걸 짝수 parity 처리를 하려면은 당연히 x가 0이 되기 때문에 p1 값이 0이 되는 거고요. 이것도 좀 잘못됐네요. 그 다음에 2367 여기 보면은 2367은 모른다고 치면은 y에 0에 67, 0, 1이기 때문에 얘를 짝수 parity 체크를 하려면은 y가 1이 되기 때문에 p2가 1이 되는 거고요. 4, 5, 6, 7에 그 z를 알려면은 자, z에 1에 0에 1이 돼서 당연히 z는 0이 되기 때문에 p3도 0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답은 여기 보시는 것처럼 3번이 되겠습니다.
예, 다음 문제. 전체의 25비트를 사용하여 해밍 코드의 해밍 비트수를 구하면은, 그래서 전체가 25이기 때문에 p 값을 계속 증가해 가면서 이거 만족하는 값을 구하면은, 예, p가 5인 경우에 예, 32는 요거 31과 관계가 만족하기 때문에 이게 32가 되고 이걸 더하면 31이 되죠. 그래서 p가 5인 경우에 만족하기 때문에 parity 비트가 5비트가 되는 겁니다. 해밍 거리가 8일 때 수신자에서 정정 가능한 최대 오류 개수는, 자, 여기 자꾸 밑에 깨졌는데요. 이게 해밍 거리가 짝수일 때는 2의 D, 2분의 D-2로 돼서 해밍 거리 distance를 8을 넣으면은 예, 3이 됩니다. 해밍 거리가 홀수일 때는 2분의 D-1로 계산하는 게 특징입니다. 예, 다음 문제. 최소 해밍 거리가 6일 때 똑같은 문제죠. 짝수기 때문에 2분의 요 d-2에 6을 넣으면은 쉽게 2의 해밍 거리를 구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전송하고자 하는 총 비트수가 72일 때 해밍 비트수는, 예, 이것도 앞에 말한 요 공식에 의해서 이 공식에 넣어서 그 parity 비트가 72를 만족하는 p 값을 1부터 쭉 넣어보면은 예, p가 parity가 7일 때 128이 72 플러스 7 플러스 1을 충족함으로써 parity 비트가 7비트가 되는 겁니다. 32비트 데이터의 단일 비트 오류를 정정하고 있다. 해밍 코드의 정정 코드를 사용한다면 몇 개의 검사 필드가 필요하나? 32비트이기 때문에 앞이랑 똑같은 경우이죠. parity 비트가 5인 경우에도 이걸 만족하지가 않죠. 그래서 parity 비트가 6을 넣으면은 64가 32 플러스 5 플러스 1을 만족함으로써 기존
32비트에 6비트가 포함된 parity 비트가 되는 것입니다.
이 공식을 꼭 암기해서 이런 유사 문제를 푸시기 바랍니다. 네, 9번 여기 앞에서 나온 거랑 똑같은 거네요. 1001, 여기 1001 이것에 대해서 parity 비트를 사용했을 때 해밍 코드 구하라는 거였죠. 예, 그게 예, 뒤에 똑같이 있네요. 그래서 보시는 바와 같이 1001이니까 여기 1001을 넣어주고 parity 비트가 P1, P1 parity 비트가 P1, P2, P3를 잡아서 P1은 1357, 여기 1, 3, 5, 7, P2는 여기 2, 3, 6, 7, 2번, 3번, 6번, 7번.
그 다음에 P3은 4, 5, 6, 7에서 parity 검사를 해주면 됩니다. 짝수 parity를. 그래서 P1은 경우에는 1357이기 때문에 P1을 모르기 때문에 P1을 놓고 1, 3, 3은 1번, 5는 0번, 7번은 1이기 때문에 이걸 짝수 parity 하면 당연히 P1은 0이 되는 거고요. P2는 여기 보시면 P2의 2번, 3번은 1이고 6번은 0이고 7번은 1이 되기 때문에 당연히 P2가 0이 되는 거고요. 예, P3는 4, 5, 6, 7이기 때문에 0, 0, 1이기 때문에 P3는 짝수 parity 하면 당연히 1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값을 넣어주면은 정답이 1번인 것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더 이제 그 기본을 다지기 위해서 다시 한번 해밍 부호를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2의 P승은 D 플러스 P 플러스 1보다 크거나 같다라는 걸 이제 기본적으로 일단은 알아두시고요. 만약에 예로 다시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해밍 부호가 총 12개의 만약에 비트를 전송한다. 해밍 부호 포함해서 12, 11, 10, 9, 8, 7, 6, 5, 4, 3, 2, 1 12개의 부호가 있다고 하면은 1번, 2번, 4번, 8번은 이제 해밍 비트가 이제 들어갈 것이고요. 여기에 이제 그 보내고자 하는 신호가 만약에 0번, 1번, 0번, 1번, 여기도 0번, 0번, 뭐 1번, 뭐 0번이 있다라고 많이 가정을 하면은 여기서 이제 1이 들어가는데 1이 들어간 거가 11번 비트, 9번, 5번에 해당하는 거죠. 그래서 해밍부를 이제 해밍 그 비트를 우리가 검출하기 위해서 11번은 이진수로 변환하면은 11번은 1011이 되는 거고요. 9번은 이진수로 변환하면 1001이 되는 거고 5번을 이진수로 변환하면은 0101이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이제 exclusive OR를 하면은 exclusive OR는 11이라든지 00은 0이고요. 10이나 0, 1은 1로 처리하는 거죠. 그래서 얘를 exclusive OR하면 11은 0이고 00은 0이니까 얘는 0 떨어지는 거고 00은 0이고 01은 1이니까 1 떨어지고 10은 1이고 10은 1이니까 1 떨어지고 11은 0이고 01은 1이니까 1 떨어집니다. 그래서 0, 1, 1, 1이 됩니다. 그래서 이 0, 1, 1이 여기 보면은 요 해밍 비트 자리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0이 요 자리에 0이 들어가고 여기 네 번째에 1이 들어가고 두 번째에 1이 들어가고 첫 번째에 1이 들어가서 이제 전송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전송을 했는데 만약에 이제 이렇게 송신은 요 비트인데 송신 다시 적겠습니다. 송신이 12, 11, 10, 9, 8, 7, 6, 5, 4, 3, 2, 1이 되는 거죠. 원래 보내고자 하는 신호는 0, 1, 0, 1 해밍 비트 들어가서 얘가 0이 되는 거고요. 7번은 0, 0, 5번이 1이었고 4번에 해밍 비트 들어가서 1이 되는 거고 3번이 0이었고 2번하고 1번이 1, 1이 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송신되는 거죠. 송신을 했는데 만약에 수신이 만약에 11번이 깨져서 와서 0, 0이 왔다. 그리고 0, 1, 0, 0, 0, 1, 1, 0, 1, 1 이렇게 왔다 라고 하면은 여기 해밍 비트 해당하는 걸 빼고요. 여기 8번, 여기 네 번째 자리, 두 번째 자리, 첫 번째 자리를 빼고 해밍 비트는 우리가 0111이라는 거를 우리가 알고 있다는 전제하에, 왜냐하면 해밍 비트를 우리가 검출했으니까 수신한 비트랑 해밍 비트를 다시 exclusive OR해서 어느 비트가 깨졌는지를 저희가 구할 수 있어요. 9번은 1001이 되고 5번은 0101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해밍 비트를 우리가 0111을 알고 있으니까 0112를 그대로 여기가 갖다 적용해주고, 그래서 exclusive OR를 해보면은 10은 1이고 10은 1이니까 1이고 01은 1이고 11은 1이 11은 0이니까 0이고 00은 0이고 01은 1이니까 1이고 11은 0이고 01은 1이니까 1이 됩니다. 그래서 얘를 10진수로 다시 변경하면은 여기가 1, 여기가 2, 여기가 1, 2, 4, 8이니까 8에서 8, 9, 10, 11, 11번째 비트가 깨졌다. 그래서 우리가 원래 여기 11번째 비트가 1로 송신해야 될 거가 0으로 수신되었기 때문에 이 11번째 비트가 깨졌다는 것을 해밍부호를 통해서 검출할 수 있습니다. 예, 이 내용도 참조하시기 바랍니다.